안녕하세요, 모바이츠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기존 호문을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는 내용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 며칠 동안 거래소를 좀 지켜보면서 호문 재료가 좀 싸진 경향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2000다치 정도를 제가 지금 구매를 한 상태거든요. 10번은 한 0.4에서 0.45 다이아 이 정도에 구매했고, 요거 같은 경우는 거의 한 0.3 중반대 평균적으로 구매한 것 같네요. 보니까 일단은 제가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은 호문이 지금 이 교복 돌연변이 옵션에 대해서 호문 자체 이 앞에 물약 회복률이나 평온의 사슬처럼 경험치를 더 먹을 수 있는 호문을 좀 바꾸고 싶고요. 또 이제 운이 좀 더 따라준다고 하면은 앞에 또 듀플리칸으로 좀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싶은 생각이 계속 있어가지고 오늘 도전을 해보려고 하고요. 이게 업데이트가 되면서 굉장히 조금 편해졌다고 할 수 있는 기능이 호문 족보를 보시게 되면은 자동 배치라는 기능이 생겼는데, 이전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 호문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다 일일이 눌러보면서 여기 퍼센티지를 확인하고 배양을 했었는데, 이게 유전자 족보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10번이 7개 들어갔을 때가 교복이 43% 확률로 나오게 되는데, 여기 들어가서 최대 확률로 이렇게 배치해 보시게 되면은 똑같은 43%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10번 2번에 9번 7개, 그리고 이게 몇 번이지? 1번인가요? 1번 1개 이렇게 들어가게 돼가지고 10번을 굉장히 아낄 수 있거든요. 이게 어떤 차이를 보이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검방을 처음 시작하게 되면서 교복 호문을 뽑을 때 그때 당시가 라디언트 서버가 생긴 지가 얼마 안 됐던 때여서 그런지 10번 호문이 굉장히 비쌌어요. 개당 제 기억으로는 한 적어도 50다이아 정도씩은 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듀드 교복 돌연변이가 아닌 이걸 뽑는 데만 해도 굉장히 다이아가 많이 들어있었던 상태인데, 지금 이렇게 자동 배치가 나와줌으로 인해서 호문을 뽑으면서 소모되는 다이아를 굉장히 줄일 수 있어 가지고 앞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직접 비교해 보시면서 해보시면은 어느 쪽이 더 나은지 해가지고 다이아를 아끼면서 게임을 진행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제가 뽑고 싶은 게 교복 돌연변이라서 최대한 여기서 8마리를 좀 뽑아 보려고 하거든요. 일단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여기서 그냥 편하게 30번 배양하기 눌러가지고 누르면은 한 마리도 안 나오는 것 같은데, 한 마리도 안 나왔네요. 네, 이 기능은 제가 지금 처음 써보는데 연속으로도 할 수 있게 되었으면은 조금 편할 것 같네요. 다시 재선택 안 하고 일단 여기서도 안 나온 것 같네요. 여기서 그래도 한 2마리, 3마리, 많으면 4마리까지는 가져가야 진행하는데 좀 편한데 생각보다 나오지는 한 마리도 안 나오는 것 같네요. 지금 이거 테디 곰인형만 이렇게 나오고 있고, 지금 재료가 모자란 건가? 왜 배양이 안 되지? 아, 되는구나. 이번엔 한 마리 줄 수 있지 않나요? 하나 나왔고요. 하나, 둘. 아, 1번이 없군요. 1번이. 1번은 뭐 얼마 안 하니까. 1번이 하나 들어가니까 요 정도만 사도 되겠네요. 하나, 둘. 근데 이게 이렇게 세팅해 놓은 값을 다시 바로 할 수 있게 되지는 않아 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들어가는 소모 재료들을 알게 되면은 그냥 이후로는 수동으로 진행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한 2개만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테디는 돌연변이가 잘 뜨는데 교복 돌연변이가 안 뜨네요. 이렇게 또 다이아가 살살 녹네요. 크진 않지만은. 갑자기 뜬금없이 리본이 나오고.
오, 2마리. 3마리. 4마리. 오, 이러면 또 갑자기 나쁘지 않은데요. 아, 1번이 없네요. 1번이랑 9번을 좀만 더 사야겠네요. 이건 너무 많은 것 같고, 요거 139개짜리만 사고, 이것도 제가 <laughs> 실태가 조금 올랐네요. 이 정도만 구매할게요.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 가격이라서. 이게 맞지? 오, 좋아요. 2마리 더 나왔고, 아, 깜짝. 잘만 하면은 8마리로 시작을 할 수도 있겠네요. 역시 호물을 뽑다 보면은 생각보다는 다이아를 많이 쓰는 것 같긴 해요. 작게 작게나마, 예, 크게 들어가진 않는데 작게 작게 은근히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지금 개수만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지금 일반 교복도 많이 나온 상태라서 하나, 어휴, 엄청 뽑았네 이거. 300마리 넘게 뽑았네요. 둘, 한 5마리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셋, 넷, 다섯, 여섯, 6마리 나왔네요. 그리고 지금 조금 어지럽다 보니까 일단 좀 잠깐 정신 차리고 놓아주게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도 거의 한 99%의 확률로 교복이랑 테디는 모양이 다르다 보니까 뒤에 테디 모양 나온 것만 이제 놓아주기를 하면 돼가지고 이거는 좀 편하네요. 보통 이제 뽑을 때 24%, 24, 23%, 23%, 23%, 23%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통 네 가지 종류를 호문할 때 뽑는 경우들도 많이 생기는데, 그때는 놓아줄 때 진짜 눈 아프거든요, 이게. 혹시나 이제 개발자님들도 혹시 추후에 이렇게 놓아주기도 호문을 선택해서 놓아주기가 가능한 기능을 개발해 주신다면 조금은 편할 것 같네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호문 저 자동 배양을 하다 보면 되게 편한 게, 이전 같은 경우는 직접 호문 재료들을 구해가지고 점수를 체크하면서 나오는지 아닌지를 이제 막 보면서 했어야 되는데, 아니면 유튜브를 막 찾아보거나 했어야 되는데, 이제는 수치가 이제 바로바로 나오다 보니까 그 점이 굉장히 편해진 것 같네요, 진짜. 저 같은 경우는 가끔씩 재미로라도 이제 호문을 많이 뽑다 보니까 저는 이번 업데이트 중에서 호문 자동 배양 기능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운데 듀플리칸이 있는 게 없겠죠? 이렇게 하고, 웬만하면은 메이드 뒤에 메이드랑 거의 희박한 확률로 나오는 드래곤을 제외하고는 다 놓아주기 할게요. 다 됐나? 이렇게 놓아주기를 하면 또 장점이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되나? 15번까지도 뽑을 수 있다는 거. 안 나오죠.
그리고 이제 경험치를 한번 매겨볼게요. 이게 합성 단계에서도 돌연변이를 뽑을 수가 있어가지고요. 일반 교복 두 개를 경험치 다 매겨가지고 합성 2단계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제발 제가 원하는 호문이 나왔으면은 하는 바람이 있네요. 요즘 다이아 벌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제 아이템은 잘 먹는데 요즘 거래량이 좀 줄어서 그런지 판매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다이아를 앞으로의 성장을 위해서는 최대한 좀 아끼고 싶어가지고 한 방에 떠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그리고 선택해서 <laughs> 일괄적으로 경험치를 먹일 수 있는 기능도 조금 넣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전보다는 훨씬 편해진 게 맞는데 기술적으로 가능하다고 하면은 이것도 한번 해주실 수 있으면 좋겠네요. 예, 생각보다 곤욕이라서 거의 다 한 것 같긴 한데, 그럼 제 기능을 모르는 건 아니겠죠? 일괄로 먹일 수 있는 건 화면에 봐도 나오진 않는 것 같은데, 어우, 진짜 많이 뽑았다. 다 끝났나? 일단 다 됐네요. 여기서 일단 합성을 좀 해볼게요. 이거는 필요가 없는 거고, 교복 1단계끼리만. 그리고 일단 2세 돌연변이부터 좀 합성을 해놓을게요. 그리고 이 마나 옵션이 필요 없다 보니까 최대한 이게 날아가고 HP라도 붙었으면 좋겠네요. <coughs> 그리고 제가 이게 돌연변이들도 합성을 하다 보면 느끼는 게 정말 희박한 확률로 날아가더라고요, 이게 돌연변이가. 예전에 길드의 다른 분이 아니다, 돌연변이는 날아가지 않는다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마음 편히 했는데 날아가가지고 씁쓸했던 기억이 있네요. 앞으로 듀플리칸 들어간 거 좋고요. 근데 아쉬운 게 배양으로 나온 돌연변이들이 골드 획득으로 나와서 이거 좀 마음이 아프긴 하네요. 제가 원하는 거는 물약 회복량이나 마스터리 경험치가 올라가는 거를 원하고 있는데, 돌연변이 벌써 끝났나? 돌연변이 끝났네요. 이러면은 2세대까지만 합성을 해볼게요. 이게 확률이 제 개인 체감상 10%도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수량이 많으니까 조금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게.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거 앞에 테디가 붙으면은 테디가 붙어 있는 걸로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최대한 맞춰서 해볼게요. 테디 여기 있다. 어? 테디랑 테디 한 것 같은데 교복이 나왔네요. 제가 잘못 봤나? 교복을 찾아볼게요. 교복, 요거, 교복, 교복, 돌연. 확실히 이거 합성해서 돌연변이 뽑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촛불이니까 이번에는 교복을 해볼까요? 한 마리도 안 나오는 건 아니겠죠, 설마? 이러면 좀 골치 아프긴 한데, 심상치 않아요. 듀플리칸이 붙었으면 좋겠네요. 나쁘지 않고. 제발 돌연변이. 여기서 돌연변이 나와주면 진짜 큰데. 절대 안 나오죠. 오, 앞에 돌연변이 떴어요. 저거를 원한 건 아닌데 그래도 뜨긴 떴어요. 어차피 앞에 듀플리칸을 돌연변이로 가져가는 것도 중요해가지고. 교복, 교복.
생각보다 이게 합성이 <laughs> 오래 걸려가지고 동영상이 조금 길어질 것 같긴 하네요. 그래도 이거 사람마다 이제 하는 방식은 좀 다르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신서버에서 전투방패를 하시는 분이 좀 많을 거라 생각을 해가지고 길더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메이드가 나왔다. 일단. 쉽지 않네요. 쉽지 않아. 이거는 그냥 아무거나 합성할게요. 요술봉은 필요가 없는 거라서. 근데 또 요술봉이 붙었네요. 와, 근데 진짜 하나도 안 나오는 거 아니겠죠? 설마 이거? 아니겠죠? 느낌이 점점 쌓여지긴 하는데 그래도 아직 합성할 게 많이 남아가지고 일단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게 확률 보면 10%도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또 이제 합성할게. 어이, 듀플리칸 있었네. 듀플리칸 붙은 게 요거? 아닌데? 이렇게 두 개 합성해 볼게요. 듀듀 교복, 듀듀교를 한번 노려볼게요. 아, 안 나오고요. 이건 또 앞에가 돌연변이네. 그러면 요거랑 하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아, 돌연변이 날라갔고요. 한 마리도 안 뜨고 있는데 이게 확률 맞나요, 이거? 교복, 교복. 가운데 듀플. 그래서 돌연변이 제발. 진짜 제발. 안 뜨고요. 일단은 이거 합성에 좀 시간이 걸릴 거라서 여기서 영상을 한번 끊고 2부로 다시 한번 제작을 할 수 있도록 할게요.